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에서 가장 쉬운 두 단어 생활 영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또 만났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코너 코너 오늘은 코너가 쇼핑할 때 코너입니다.
네, 네. 중요하죠. 네.
네네, 제가 외국 가서 쇼핑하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표현해도 맞을까 모르겠어요.
아, 네.
I love shopping.
좋죠. 네, 네,
아, 좋아요. 저는 그러기 전에 그냥 I like shopping 하려고 그랬는데 I love가 맞군요.
네. 아주 정확합니다. 네, 네,
제가 원래 I love shopping입니다.
네.
자, 그런데 쇼핑할 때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모르니까 오늘도 쇼핑할 때 마음 놓고 여러분 자신감 있게 쇼핑하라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아, 제일 중요한 거는요. 사고 싶은데 가격이 문제야.
그렇죠. 네.
가격. 얼마요? 물어볼 때 어떻게 할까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뭘 고르잖아요.
음, 음, 네, 네.
뭐, 블라우스를 하나 골라가지고 이거 얼마요? 그럴 때 그 말을 어, 아주 두 단어로 짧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네네. 두 단어로.
그냥 how much 하면 돼요.
How much?
네, how much.
어, how much?
네, 원래 how much is it 그런데 아, 이 how much is this 그런데 is this는 빼고 서로 인지가 되니까 그냥 how much만 하세요.
음, 네, how much is 그러잖아요. 네. 그다 그리고 아, 우리가 생활 두 단어로 쉽게 하는 영어 코너기 때문에 딴 거 다 생략하고 how much?
네, 네, 그렇죠.
아, how much만 하면 되는구나.
네, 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네,
우리가 how much 양이나 숫자 할 때 money도 하고 그 다음에 much, 아, many도 하고 그러는데 어떻게 할 때 구분을 하는지.
many도 하고 much도 하죠. 아, 그걸 구분하는 방법은요.
음, 음.
정도나 또는 양을 물을 때는 how much 하세요.
정도나 양을 물을 때는 how much.
How much.
네, 정도나 양을 물을 때는 how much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시장 가서 어, 개수를 여러 개를 살 때, 셀 수 있는 거, 그때는 how many 그랬어요.
음, 음. 네, 개수를, 어, 네, 개수를 셌을 때는 그때 how many를 하는 거고요.
네, 셀 수 있는 거.
네, 이거를 사람들이 조금 혼돈해하고 있죠.
네,
How much, how many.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얼마예요? How much 하면 되는군요.
네, how much is it? How much?
아, 네, 그래요.
네.
그런데 말이에요. 어떤 거는 정말 사고 싶은데 비쌀 때가 있어.
아, 그럴 때는 비싸다는 말은 영어로다가 expensive.
네네. 음, 음, 네네.
네, expensive.
Expense. 네, expense.
근데 너무 비싸죠. 그래서 못 사겠어.
네, 네네.
그럴 때는 뭐랄까요?
Too expensive.
우리말로 뭐라 그러죠?
너무 비싸요.
깎아주세요. 그러죠.
깎아주세요. 네네.
그 말을 영어로 해야 되는데, 네, discount.
Discount.
네.
아, 우리가 보통 그거는, 음,
거기도 이제 중요한 게 있는데, discount, D I S C O U N T인데, N 다음에 T가 있죠?
네네.
그 T 발음하지 마세요.
네네네. 거기서 discount.
네. 거기다 please 붙이면 돼요.
아, 보통 우리 discount 해주세요.
네.
Discount 해주세요. 네, discount, please. 아, 네, 그러면 되는군요.
네.
음, 음.
우리말로는 트가 들어가죠? 근데 영어 발음에서는 아, 비음을 nasal sound라고 그러는데, 음, 응에서 나오는 거, M하고 N이 있어요.
네네. 가지 않아야 되니까, discount. 음, 음. 네. 음. 네.
그 다음에 트가 나오면 발음 안 해요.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런데 문제는 discount 해주면 좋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discount 하는 거 우리가 백화점이나 어디 갈 때는 정찰제 가격이 있잖아요. 안 해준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그 사람들이 뭐라고는 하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
네. 음.
자, 그 사람들이 뭐라 할 때, 아, 원가예요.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네.
그 사람들이 얘기할 때. 그럼 뭐라 그래요? 그 사람들은? 원가라고 얘기할 때는.
아, 원가라고 할 때는 그 영어로 bottom이라고 그러죠.
음. 네.
B O T T O M.
네네.
그 바닥이란 말인데 그 발음은 트를 중심으로 양쪽에 모음이 있잖아요.
Bottom. 네네. 네네.
그때는 트를 리을 발음을 해요.
아, 가운데 틀을, 그럼 bottom, bottom.
그래서 발음을 해보니까 bottom, bottom price.
그래서 bottom.
네.
어, bottom.
바닥 가격이라는 얘기는 원가라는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바닥 가격이라서 원가라서 깎아줄 수가 없어요.
응.
그래요.
깎아줄 수가 없다.
그때는 네.
그런데 bottom price.
Bottom price.
네, 정가라는 얘긴데 우리가 어, 원가, 원가하고 정가가 틀리군요.
아니, 저 원가. 그죠, 원가. 네.
근데 백화점 같은 데 가면은 정가라고 이렇게 써붙여 있어요.
정가는 다르죠. 써붙여 있죠.
근데 그때 안 되죠.
그때는 discount price 하면 안 돼요.
이건 실 정찰제니까.
정찰제니까. 네. 그럼 정찰제를 영어로 하자면은 fixed, 그렇죠.
네. 네. 우리가 보통 fix 네.
맞았어요.
아, 그러면 음, fixed price.
Fixed price라고 그랬어요. 네. 고정된, 이미 확정된 fixed price.
음, 고정된. 네네네.
한번 따라해 보세요.
Fix, fixed price.
네, fixed price.
Fixed price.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그다음 bottom price.
네, bottom price 또는 fixed price.
Bottom price, fixed price. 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가 백화점 가면은 깎을 수가 없어요.
음, 아, 안 하죠.
깎을 생각 안 하죠. 그 이유가 뭘까요?
네네.
정찰제이기 때문에. 네, 거기서는 discount price 하면 안 돼요.
정찰제기 때문에. 음. 음, 그런데 저희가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해요.
그냥, 네. 네.
근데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음.
근데 이제 박사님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아, 이게 매진됐어요. 그런데 매진됐어요 말을 몰라가지고 그게 안 들어왔단 말입니다.
아, 그렇죠. 팔다는 얘기를 영어로 뭐라고 그러죠?
네, 세일한다?
팔다. 세일이죠.
네, 세일, 세일.
네, 그렇죠. Bargain sale이죠.
네네.
Bargain이라는 염가란 뜻이야.
네, 염가라는 거죠.
어, 보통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세일해서 팔죠.
음, 음. 네네.
아주 대폭 내려서 파는 걸 bargain sale이라고 그래요.
Bargain sale이라고 그러죠.
네.
그래서 보통 bargain sale하는 거 그냥 파는 거는 세일이라고 하고, 음,
근데 이제, 그렇죠. 근데 그 물건이 선생님이 찾는 물건이 다 동이 났어. 다 팔렸어.
네, 네, 팔렸어.
그 말은 영어로 sell의 과거를 써요. Sell의 과거는 sold인데 L 다음에 드는 발음을 어, 약하게 해, 약하게.
음, 그래서 sold, sold. 는 발음을 하, 모음으로 처리한다. 네, 약하게 sold by, 음, 네, sold out.
그래서 sold 다음에 out을 써요. 그러니까 sold out.
네, 그래서 sell의 과거로 들어가서 sold로 들어가는 거네.
매진됐습니다. 미안해요. 네, sold out.
sold out, sold out.
네, sorry하고 미안해요.
네, sold out.
다 팔렸어요.
네네, 네, sold out, sold out, sold out, sold out.
그 말을 sold out 그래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sold out. 네, 잘하셨어요.
네, 그렇군요.
네.
음, 근데 옷을 샀는데 내가 사이즈에 맞지 않거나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음. 그렇죠.
그럴 때도 또 이제 바꿔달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럼 change another 하면 돼요.
아, 네네. 어, change another 다른 거.
다른 것으로. 네, 다른 걸로 바꿔주기를 부탁드려요라는 말씀 더 좋아요.
네, change another. 음, 네.
거기다 아까 부 That's good.
Change another please.
You good job.
음, 네네.
아주 잘하시네. 네.
거기에다가 이제 어, 공손하게 할 때는 change another 그러면 좀 반말 같지만 change another please 그러면은 공손하게 이것 좀 다른 거로 바꿔요.
그럼 됐어요. 네. 그렇죠. 네. 부탁드려요 하니까 공손하게 요청드리는 거예요.
네. 어, 다른 거로. 아, 그렇군요.
네. 음.
제가 I love shopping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I love shopping.
네.
네.
그래서 오늘 이걸 잘 알으면은 아, 외워가지고 외국에서 쇼핑할 때 자신감 있게 내가 고르고 싶은 거 고르고 이렇게 할 것 같네요.
음. 네. 이제는 발음도 정확하시고, 어, 어느 장소에 가든지 세상에서 가장 쉬운 두 단어 쓰니까 아주 잘하시네.
아, 그런가요? 다 우리 교수님. 음, 네.
네.
아, 다 교수님 덕분이에요. 세계에서 가장 쉬운 두 단어 생활 영어를 저희가 하고 있잖아요.
네.
오늘은 I love shopping, 제가 쇼핑 숍, 음, 숍에서 하는 걸 배웠으니까 어, 또 복습하면서 우리가 오늘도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네.
얼마예요?
How much 하죠?
How much? 네, 네.
말 숫자가 말 수를 세는 걸 얘기할 때는 how many, how many 그러죠.
네, 네, 네. 네네, many. many 로 했고, how much 했습니다.
그 너무 비싼 얘기는 뭐라고 그러죠?
음, oh, too expensive.
네, too expensive.
네, 네,
expensive라는 말은 cheap의 반대말이죠. cheap는 싸다죠.
음, 네, cheap 싸다는 말은 expensive.
그 반대가 expensive야. 그럼 너무 비싸니까 거기다 too로 붙여.
네네. 어, no, too expensive.
그래서 살 수가 없다.
네네네. 음,
Too expensive to buy 그러는 거야. 원래가 어, 너무 비싸서 살 수가 없다.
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살 수가 없다.
그러니까 뭐라고 다시 요청을 하죠?
음, 네, 음, discount.
뭐라고 그래요? 할인해 주세요.
네, discount, please.
그 말을 please. 아, 잘하시네.
어, discount, please.
Good job.
네, discount, please.
네.
음.
You are good student.
아하, thank you.
<laughs> 네. 잘했어요.
네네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통 그 사람들이 아우 안 된다 원가라고 얘기할 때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네.
그 주인은 discount please 했을 때, 아, 그 원가를 붙여놓은 거거든.
음, 음, 음,
자기 생각은.
음. 그렇죠.
그럴 때는 미안합니다만은 그 말하고 왜 깎아줄 수 없는가 그 이유를 얘기해야 되잖아.
음, 어, 그렇죠.
그래서 I'm sorry 그래. I'm sorry.
아, 그쪽에서는 I am sorry 미안하다고 얘기하겠군요.
미안해요. 그러면서 이게 원가라서 못 깎아줘요.
음, 바람, 네, bottom, please, please.
그래서 원가란 말을 네, bottom price. 네.
음, 네, sorry, 어, sorry, it's bottom, please.
Sorry, it's bottom price. 네. Bottom price. 네.
네네, 그랬군요.
네.
근데 이제 또 하나 우리가 배웠었잖아요. 이거는 정찰제입니다. 그리고 백화점에서 얘기할 때가 있죠.
그렇죠.
네, fixed.
백화점에서는 우리 깎지 못하죠.
어, 그렇죠.
깎아줄 생각도 안 하고.
안 하고, 음, 정찰제, 정찰제.
왜 그런 거니? 거기 뭐라고 붙여 있는 거니? 정찰제. 그럼 정찰제를 영어로 뭐라고 그러죠?
음, fixed, fixed price.
Fixed. Fixed price. 네, fixed price.
네, fixed price.
다시 한번 해보세요.
Fixed price.
Very good.
네, fixed price.
아, 네, 잘하셨어요.
네, 좋습니다.
네.
자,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거를 샀는데 마음에 어, 사이즈가 안 맞거나 다른 거를 이제 바꿨을 때는 change, change another please.
네. 그때는 아까 뭐라고 그랬죠? Sure, 네, good.
네.
Change another.
네, change 다른 거로 바꿔주세요.
바꿔주세요. 근데 그게 다 팔렸을 때 그걸 영어로 뭐라고 그럴까요?
그런데 네, 다, 음, 다 팔렸을 때, 어, 네네, sold out.
매진됐다는 말. 어, 잘하시네. 네.
네, sold out.
다시 한번 sold out.
네네. Sold out, sold out.
원래는 sold out인데 마지막에 철자가 드니까 그냥 sold out.
네네, sold out. 네네. 음, 무음으로 해줘가, 아, 네, sold out.
한번 해보세요.
네, sold out. 네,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네. Good job.
네, sell의 과거로 들어가서 일부러 sold라고 했습니다.
네. 네.
아, 오늘 제가 보통 때 I love shopping이라고 그랬는데 쇼핑을 아주 좋아하는데 네, 즐기는 거 I love shopping이라고 했는데 그동안에는 이게 정확하게 제가 잘 모르니까 음.
네. 네. 즐기는 거를 I love shopping 그래요. 네.
쇼핑하고 싶어도 못 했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쉬우셨어요? 음. 즐거우셨어요? 음. 잘 외우셨다가 자신감 있게 사고 싶은 거 멋진 쇼핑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막 나가죠? 여러분들 보시면서 다음 코너에 우리 다시 뵙겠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Thank you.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bye.
수고하셨어요.
어떠셨나요? 보신 내용 쉽고 재밌게 자세히 파트별로 기록된 교재가 준비되어 있어요. 세계에서 가장 쉬운 두 단어 생활 영어. 여러분들 교재가 필요하신 분은 아래 자막 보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참, 오프라인 강의도 있어요. 우리 함께 두 단어 생활 영어. Let's go!